트레일러와 대형 화물차 사이에 승용차 두 대가 종이장처럼 구겨져 있습니다. 이 사고로 운전자 세 명이 사망했습니다. 전동 킥보드 한 대를 타고 질주하던 남성 두 명을 승용차가 들이받습니다. 중앙선을 넘는 순간 반대편에서 오던 차량이 미처 피하지 못하고 발생한 사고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자동차와 자전거, 전동 킥보드 사고 등 운수사고로 국민 십만 명당 약 일곱 명이 사망했습니다. 특히 개인형 이동장치 보급이 늘면서 관련 사고가 급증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킥보드와 전동휠 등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로 이천여 명이 죽거나 다쳤습니다. 십 년 새 열다섯 배 이상 늘어난 겁니다. 질병관리청이 운수사고와 추락 등에 따른 중증 외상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손상 중증도 점수가 십육 점 이상이거나 병원 도착 전 심정지 혹은 사망한 경우 중증 외상 환자로 구분됩니다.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매년 팔천 명이 넘는 중증 외상 환자가 발생했는데 그중 절반이 넘는 사람이 죽었습니다. 열 명 중 약 일곱 명은 장애를 입었습니다. 주요 손상 원인 중 오십이 점 일 퍼센트가 운수사고였습니다. 질병관리청은 운수사고가 차지하는 비율이 줄고 있지만 여전히 일 위로 조사됐기 때문에 적극적인 예방 방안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추락과 미끄러짐이 사십 점 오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. 이천십칠 년부터 오 년간 꾸준히 증가했는데 특히 고령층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질병청은 상반기 고령층 낙상 예방 운동 프로그램 동영상을 배포하고 올 하반기에는 개인형 이동장치 안전교육 가이드라인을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. KTV 김찬규입니다.